<laughs> 네, 안녕하세요. 경북 울진에서 그 초등학생들을 25년 동안 가르치고 있는 교사 오은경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이들한테 글쓰기가 왜 중요할까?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글쓰기는 자기를 표현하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기본적인 방법이죠. 그런 자기를 표현하는 기본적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말하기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 그림, 그다음에 춤, 음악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말하기와 글쓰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표현 수단입니다. 특별한 기능 없이, 특별한 돈이 필요 없이, 그다음에 특별한 뭐 교육 방법이 필요 없이도 우리나라에서 초등학교를 보내고 나면 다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은 건 아주 좋잖아요. 그 사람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가더라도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많으면 되게 당당해져요. 우리가 외국에 가서 영어를 잘하면 나도 모르게 어깨가 펴지듯이. 그럼 제가 그 아이들이 글로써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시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비밀 정원에서 내가 먼저 통을 잡았는데 재준이가 자기가 잡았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울면서 땅을 쿵쿵 밟고 갔다. 그래서 화가 났다. 나 너무 속상해. 그러지 마. 화난다. 나는 친구랑 싸울 때 치고받고 싸우고 싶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혼낼까 봐 무섭다. 그래서 나는 이거 내가 잡았는데 하고 겨우 말만 했다. 이 아이는 아마 이 글을 쓰지 않았으면 계속 마음속에 쟤 때리고 싶어. <laughs> 아니면 결국은 그때 그 옆에서 누군가 탁 건드렸을 때 이렇게 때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 이 아이는 여기에서 자기 마음을 그대로 다 표현했어요. 치고받고 막 던지고 싶은 거죠. 근데 그게 실제로 일어나면 혼나기만 하겠죠. 혼나기만 하고 자기는 마음이 풀리지도 않아요. 자기가 생각해도 또 이 치고받고 했던 그 행동 때문에 처음에 자기가 정말 속상했던 마음은 전해지지 않고, 오히려 내가 했던 행동 때문에 나도 잘못했다고 여겨지고, 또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 때문에, 상대방 때문에 더 속상해지기만 하고 전혀 풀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글을 쓰면서 내 속마음을 제대로 표현해버리면 사실 이렇게 썼다고 누가 혼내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아이는 자기가 쓴 글을 보면서 맞아, 내 마음은 이랬어. 마음이 풀리는 거죠. 이게 바로 자기 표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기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 이거는 굉장한 통쾌함을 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후련하게 자기를 표현한 적 사실 잘 없어요. 근데 말할 줄도 알고 글 쓸 줄도 아는데 그러지 못하는 건 바로 우리가 말하기 교육이나 글쓰기 교육의 시작이 뭔가가 잘못돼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글쓰기 교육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잘 썼다, 못 썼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나를 잘 표현하고 있는가, 거기서부터 하다 보면, 그렇게 쓰다 보면 다른 사람도 공감해주고 더 많은 사람이 이거 정말 좋은 생각이야, 아 너도 그랬구나 이렇게 하면서 감동도 줄 수 있는 글을 쓰는 데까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또 다른 글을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계라는 글입니다. 시계 공부를 했다. 나는 시계 공부가 싫다. 왜냐면 공부가 짜증난다. 잘 안 된다. 정각이랑 30분은 읽는 거는 쉬운데 그리는 게 어렵다. 짧은 바늘이랑 긴 바늘이 내 감정을 괴롭힌다. 선생님도 내 마음을 모른다. 이렇게 썼어요. 근데 사실 이 아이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있는 건 아닌가 할 정도로 착한 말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사탕을 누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사탕을 선뜻 내주는 아이예요. 다정한 아이죠. 또 그 아이가 얼마나 먹고 싶었을까 싶을까 이런 마음을 공감할 줄 아는 아이라 가지고 아이고, 그럴 때마다 칭찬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 자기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자꾸 이제 강화가 됐던 것 같아요. 이래서 늘 글이 아름답게만 <laughs> 마무리됐던 애고, 아름답게 마무리되지만 저한테는 아, 답답하겠다 이런 생각만 이렇게 좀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시계 공부를 하는데 30분이나 정각은 되게 쉬운 건데도 잘 아는 듯 하면서도 막상 쓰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저도 얼굴이 굳어가고 있었고 그 아이도 얼굴이 점점 굳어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뭐 이걸 배우는 거니까 좀 이제 또 참고 또 <laughs> 끝내고 다음 글쓰기 시간에 이제 했는데, 처음에는 이 글을 쓰지 않고 있다가 조금 지나서 이렇게 썼었어요. 그리는 게 어렵다. 짧은 바늘이랑 긴 바늘이 내 감정을 괴롭힌다까지 썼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크게 정말 힘들었구나 이러면서 그 수학 시간에 어려웠던 부분을 공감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전 시간에는 제가 이랬거든요. 속으로. 진짜 이렇게 쉬운데도 왜 이렇게 모르지? <laughs> 이랬는데 이 글을 보는 순간 이 아이한테는 정말 그게 어려웠구나. 이게 이제 저한테 받아들여진 거죠. 이것은 자기를 제대로 표현하면서 나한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글쓰기의 의사소통 수단의 역할을 해준 게 아닌가 싶은데, 이것이 말로 표현할 때는 생각보다 잘 전달되지 않아요. 말로 표현할 때는 저는 이 쉬운 걸 왜 몰라? 라는 것부터 표현하게 되고, 그 아이는 그 순간을 모면해야 되기 때문에 버벅버벅 할 때도 많고, 또는 내가 정말 무엇이 어려운지 할 것도 같은데 이것을 정확하게 그 순간에 말로 표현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저는 답답해서 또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 시간을 지나서 자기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한번 그 어려웠던 감정을 자기가 이렇게 글로 써서 저한테 전달하니 저는 그 아이의 마음을 그 어느 때보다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씩 웃으면서 나 쓸 게 더 있어요 하더니 선생님도 내 마음을 모른다 라고 적고 다시 온 거예요. 근데 정말 그랬었거든요. 그 순간에서는 제가 그 아이의 마음을 몰랐어요. 그 아이도 아마 어쩌면 내가 몰라주는 그 마음 때문에 더 서운하고 그 수학 시간이 더 힘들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글을 쓰고 제가 반응해주고 그러면서 자기 마음을 더 표현해주고, 이 아이는 그 다음에 수학 시간을, 수학 능력이 확 늘진 않았겠죠. 하지만 수학 시간에 그때만큼 인상 쓰진 않았어요. 이렇게 자기를 제대로 표현하고 남한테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는 말하기 이상의 역할이 글쓰기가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말하기는 허공에 사라지죠. 그러다 보니 내가 했던 어떤 일들이나 내가 했던 말들을 다시 되돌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고 나면 찝찝함만 남을 때가 많습니다. 말은. 아니면 뭐 그런 말 했던 적도 없을 때가 더 많고요. 실제로 아이들은 자기가 그런 적 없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하죠. 우리도 뭐 사실 그렇기도 하고요. 그런데 비해서 글쓰기는 사라지지 않아요. 사라지지 않으니 조금 전에 이런 글을 쓴 아이들이 그 글을 다시 한번 보면서 맞아, 내가 이때 이랬지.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는 다시 수학의 시의 공부를 하게 되었지. 나는 쿵쿵쿵쿵 막 발로 차고 싶고 친구를 치고 받고 때리고 싶었지만 나는 그때 참았지. 다행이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자기의 그 지나간 일들을 떠올릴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데 글쓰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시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는 실수를 조금 덜 하게 되죠. <laughs> 한 번 더 참게 되고 한 번 더 마음을 기다리게 되고 여유를 가지게 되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의 글은 시작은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거나 내가 겪었던 일을 일러주듯이 쓰기 마련인데요. 마지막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돌아보는 문장을 쓰게 됩니다.
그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는 앞에 자신을 충분히 표현하게 하는 걸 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무리에 억지로 다짐을 넣게 돼요. 그런 경우가 흔한데요. 이렇게 자기를 제대로 표현하기만 한다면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기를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자기를 돌아본다는 건 자기를 성장시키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쓰기를 통해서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의 생각을 전하고 이런 활동을 계속 하다 보면 자기 자신을 존중하게 될 것 같아요. 나를 존중하게 그치지 않죠. 왜냐하면 내 글의 소중함을 알고 내 글에서 나를 찾은 것처럼 다른 사람의 글에서도 그걸 찾을 수 있는 능력이 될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 이제 더 넓어져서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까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아이들과 그 문집을 만들고 문집 속에 나온 글들을 같이 읽다 보면 그 속에 쌓았던 일, 뭐 자기하고는 조금 다른 생각이 있던 것, 이런 것들이 있더라도 그 누구도 화를 내거나 너 왜 이런 글을 쓰냐? 그때 이랬지 않았잖아. 이렇게 하지 않아요. 대부분 아이들이 아, 맞아. 우리 그때 그런 일 있었는데 넌 이랬구나라는 식의 아주 즐겁게 글을 읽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그 순간에는 되게 유치하게 싸웠거든요. 저는 그것이 이제 글로 통해서 바라본 게 객관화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스스로는 물론이고 다른 사람까지 존중하는 마음이 생기게 하는 것이 또 글쓰기의 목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